모든 것의 음을 알려고 하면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의 연주를 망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연주를 하실 때요. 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가르쳐주는 남자 오부리킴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치면 평생 기타 잘 못 친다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뭐 많이 아실 거예요. 이 방법만 바꿔도, 생각만 살짝 바꿔도 일이 쉽게 해결이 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 오늘 정말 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요 그 사항을 꼭 기억하셔갖고 이런 방식으로 내가 하고 있진 않는가, 어, 이렇게 하니까 내가 기타가 안 됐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셔갖고 생각의 전환을 하셔서 좀 더 실력이 느는 귀한 어, 뭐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기본 루트를 꼭 기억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루트. 이 루트라고 하니까 이게 뭐, 뭐 영어이기도 하고 뭐 수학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뭐 으뜸음. 자, 으뜸음도 음악적인 용어니까 사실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고요. 일 도. 일 도도 이게 뭐요? 이름 뭐지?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음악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음악 용어에 생소하신 분들은 이런 개념들이 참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C 코드라는 코드를 우리가 잡으면 이 C 코드의 구성음이 도, 미, 솔이잖아요. 거기서 가장 아래음 도가 바로 루트이고 어, 어, 우리가 생각하는 일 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도, 삼 도, 오 도, 즉 도, 미, 솔을 일, 삼, 오라고 하는데요. 이 도를 꼭 그 도, 미, 솔 중에서 도, 즉 일 도는 반드시 기억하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C 코드를 외웠다고 한번 쳐봅시다. 이렇게 약식으로 한번 친다고 해봐요. 그럼 여기가 도가 되고요. 여기는 미가 되고 여기는 솔이 돼요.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음들은 도, 미, 솔 둘 다, 셋 다 다 중요하지만 도가 가장 중요해요. 요 도. 왜 이 도가 가장 중요하냐면 이 도의 위치에 따라서 코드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루트를 꼭 기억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도, 미, 솔을 C 코드죠. 그러면 이 요 위치, 삼 번 줄의 위치를 암기를 하시는 것이 사실 중요해요. 도, 레죠. 이 레에서 또 D 코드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 C 코드를 외우기만 해요. 또 뭐 E 코드를 이렇게 외워요. 어떻게 외울까요? 어떤 그 그림에 보면 악보라든지 아니면 그림에 보면 이렇게 표가 있잖아요. 뭐 일 번 줄 삼 플랫, 오 번 줄 이 플랫, 아니, 아니, 이게 이 번 줄 오 플랫, 삼 번 줄, 아니, 삼 번 줄에 오 플랫을 이렇게 잡는 것을 C 코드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D 코드는 또 따로 외워야지 이런 개념으로 가다 보면은 진짜 평생 기타 못 쳐요. 그리고 오부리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예, 중요한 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코드를 익혔잖아요. 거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루트, 즉 C 코드면 도미솔이니까 도음을 꼭 위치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은 그렇게 하세요. 만약에 D 코드다 그러면 D 코드를 여러분들이 폼으로만 외우지 마시고 그 구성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 코드가 있으면 아, 여기서 레가 어디에 위치하는지, 레 파샵 라가 D 코드니까 D의 음의 위치가 중요하고 거기를 일이라고 생각하는 그 개념을 가지셔야지 여러분들 오부리도 되고 코드 이동도 쉬워져요. 그래서 기본 루트를 모르면 여러분들 정말 어 그냥 외워서 치면 휘발성 지식이라고 해서 금방 까먹어버려요. 시간이 지나면 어 내가 몇 번째 칸에 어떤 음을 몇 번 손으로 어, 어, 몇 번째 줄을 눌렀더라 요런 기억을 접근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저 코드 암기도 안 되고 나중에 오부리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일 도, 삼 도, 오 도 중에서 일 도는 확실히 기억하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기타를 잘 칠 수가 있어요. 뭐 다른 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요것을 G 코드라고 했을 때, 자 보시면 G 코드의 구성음은 솔, 시, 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그 G 코드 구성음이 솔, 시, 레인지도 모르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저도 옛날에 뭐 몰랐죠. 뭐 처음부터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런 걸 이제 화성학이라고 하는데, 코드 화성학. 이 코드 화성학은 제가 그 피아노 강좌 하면서 화성학까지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솔, 시, 레가 G 코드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솔이죠. 그리고 여기가 레예요. 여기는 시예요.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게 G 코드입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솔이라는 거죠. 이게 루트라는 개념이에요. 그럼 요것이 어, 솔, 시, 레니까 요 모양에서 솔은 영어로 표현하면 G잖아요. 그래서 이거 G 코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A 코드로 한번 바꿔보면 G니까 여기는 A잖아요. 여기가 두 칸 옮기면 A다. 뭐 여기까지도 뭐 기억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중요한 건 root가 어디에 있느냐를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G 코드니까 두 칸 옮기면 A 코드다 라는 개념보다 더 확실한 것은 이게 G니까 요것은 A니까 요거 root가 이동해서 A 코드다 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지 오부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솔, 시, 레, 솔, 레, 시, 솔, 레, 시 이것이 G 코드라는 것을 암기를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솔이 root다. 그래서 root를 따라서 이동한다. 그러면 A 코드의 구성은 뭐죠? 라, 도, 샵, 미인데 라, 도, 샵, 미를 몰라도 좋아요, 여러분들. 그냥 라가 root라는 것 정도까지만 기억하시고 요, 예를, 요 미잖아요. 여긴 도샵이에요. 라, 도, 샵, 미까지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게 최고예요. 그렇지만 그걸 모르면 최소한 <laughs> 라의 위치라도 알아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G 코드를 이렇게 외웠잖아요. 그럼 두 칸 옮기면 A 코드다라고 기억하면 요 정도까지만 기억하면 평생 기타 못 쳐요. 또 까먹어요. 몇 칸, 몇 칸의 개념보다는 root의 이동의 개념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지 나중에 일 도, 이 도, 삼 도, 즉 어, 코드로 오부리를 칠 수도 있어요. 일 도, 이 도, 삼 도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오부리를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일 도, 일 도가 어디 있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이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자면 기본 root를 꼭 알아야 한다. 꼭 요 코드가 아니더라도 C 코드에서 root는 여기죠. G 코드에서는 요게 root죠. 그죠? A 코드에서는 요게 root죠. 그래서 여러분들 코드를 이제 앞으로 한 번씩 잡아보시면서 root의 위치를 꼭 기억해 주시고 그 root를 칸을 옮겨서 어, 그, 그 칸을 옮겨서 그 root의 음이 어떤 음이냐에 따라서 코드가 달라진다는 개념으로 일단 일 차원적으로 접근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정말 중요합니다. 요거 정말 여러분들 간구하는데요. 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손맛이 정말 중요해요. 손맛. 예, 저는 이제 기타 레슨을 하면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우, 저는 뭐 이렇게 선생님처럼 손맛이 안 나요. 뭐 이렇게 뭔가 어설퍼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기타를 정말 잘 치기 위해서는 화려한 연주보다는 정말 한음을 치더라도 손맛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손맛이 안 좋거나 기본 힘이 약하면 이 정말 오부리를 하든지 뭐 뭘 하든지 진짜 소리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그 기타리스트 중에서 이제 외국에 그 비비킹이라고 정말 유명한데요. 제가 그 비비킹의 연주를 이제 그냥 딱 들었을 때는 음 그냥 뭐 되게 단순하게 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말 뭐 유명한 뭐 그 기타리스트 막 또 화려하게 치는 거 <clears throat> 그런 거를 기대를 우리 많이 하잖아요. 그렇지만 사실은 그것보다는 정말 한음 한음에 뭔가 에너지가 있고 쓸데없는 음을 안 치는 그 자체가 상당히 기타를 프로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공연을 봤는데 한음만 계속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한음만 주구장창 치는데도 뭔가 음악이 돼. 그래서 정말 기타를 잘 치고 싶은 분들은요, 손맛을 키워야 돼요. 손맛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한음, 한음, 한음을 정말 이렇게 좀 제대로 치는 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기초적인 피킹 연습이 필요하겠죠. 요런 연습들이죠. 손이 날아다니지 않으면서 한음 한음, 그리고 피크를 이렇게 딱 대고 강약을 표현할 수 있는, 약하게도 치고 강하게도 치고. 근데 이것이 어, 피킹 자체가 되게 불안하면 뭐 내가 일 번 줄을 치는지 이 번 줄을 치는지도 막 엉켜갖고 뭐 이렇게 틱틱거리는 소리, 이런 소리로는 아무리 화려한 연주를 하더라도 좋은 연주가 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손맛을 키우기 위해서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런 연습. 이게 쓸데없는 연습이 아니에요. 계속 이렇게 해서 피크로 치든지 아니면 손맛을 키우기 위해서 기본 동작을 상당히 반복하시라. 그래야지 된다. 아무리 화려한 연주도 손맛이 받쳐주지 않으면 기타를 못 친 사람처럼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가장 이게 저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어, 모든 것의 음을 알려고 하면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의 연주를 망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연주를 하실 때요, 어, 말의 토시를 다 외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말의 토시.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누군가와 대화를 하잖아요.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 묻고 싶은 게, 실제 연주자들이 어떤 연주곡을 할 때 그 멜로디가, 아, 그러니까 그 계이름을 머릿속에서 예를 들어서 학교 종이면 솔솔랄라 솔솔미 이렇게 생각하고 칠까요? 아니면 어, 그냥 어떤 손이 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놔둘까요? 아니면 정말 그 멜로디를 외웠다고 하더라도 그 멜로디의 어떤 계이름을 외워서 하는 걸까요? 아니면 처음에만 그 멜로디 연습을 할 때 인지하고 나머지는 어떤 흐름에 맡기는 걸까요? 예를 들어서 좀 쉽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애국가를 불렀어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계이름을 기억하면서 부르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저 동해물과 백두산이 계이름이 뭔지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들 다 부를 수 있잖아요. 기타 같은 경우에, 즉흥 오부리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그 계이름을 알고 외워서, 뭐 릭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외워서 한다라는 생각 자체를 하면 여러분들 망합니다. 평생 그렇게 하면 기타가 너무 머나먼 존재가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인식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모든 것의 음을 알려고 하지 마시고요. 음, 우리가 알파고가 아니잖아요. 그 다 어떻게 다 외워요? 한두 곡은 외울 수 있겠지만 나중에 그냥 시간 지나면 다 까먹어 버려요. 음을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음을 그리고 생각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판상에서 막 이렇게 손이 돌아가면 미가 되고 뭐 파샵이 나왔고 솔샵이 나왔고 갑자기 뭐, 뭐 라플랫이 나오고, 이것들을 우리가 인지하면서 기타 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대화할 때도 말의 토시를 다 외우지 말고 그냥 내가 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잖아요. 그런 맥락, 어, 그런 뼈대가 중요하죠. 그래서 전달하는 거지, 그것을 말을 연설하듯이 뭐 보고 읽는 거 아니면 보고 읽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모든 대화를. 실제 연주도 그 계이름을 확 이렇게 처음에 연습할 때는 그걸 참고하는 거지만 그 계이름이 머릿속에서 계속 휙휙 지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E 코드, F 샵 마이너, A 코드, E 코드, 이런 식의 어떤 흐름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봐요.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 내가 어, 어떤 정서로 표현할 것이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모든 음을 막 이렇게 인지하면서 연습하는 것이 아니고 루트 정도와 그 부분의 스케일 정도만 인식하신 후에 의도와 맥락을 가지고 표현을 해주시면 오부리 연주가 조금은 쉬워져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E 코드죠. F 샵 마이너, A, E, 여기서 이제 만약에 오부리를 한다고 하면 저는 여기서 메이저 스케일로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옥타브 지점을 잡아서 이렇게 잡겠죠. 여기서도 이제 뭐 비브라토라든지 아니면 슬라이딩을 이용하겠죠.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하는 흐름이 좀 지겹다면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에서 스케일을 쓸 수 있겠죠. 이 멜로디를 지금 내가 어? 도를 치고 있네? 솔라시를 치고 있네? 이렇게 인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인식하고 치면 여러분들 망합니다. 평생 기타 못 쳐요. 그래서 만약에 인식하더라도 여기가 루트 정도, 루트 정도만 인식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말하면서도 연주가 되는 거예요. 하면서 자기 자신의 감정만 넣어주시는 거죠. 슬프게. 이런 식으로 감정만 넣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기계는 이렇게 치면 녹음이 되는 looper라는 걸로 반주를 해봤는데요. 꼭 반주를 안 하더라도 코드 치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넣을 수 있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음악적인 형태보다는 여러분들이 음악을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어떤 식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평생 이 기타가 어려운 존재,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단지 기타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모든 악기들은 이런 원리로 적용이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곡을 처음에 외우기 전 단계까지는 악보를 보고 계이름을 보고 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외워진 상태에서는 그게 내가 모르고 그냥 치는 거예요. 그냥 의도만 갖고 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그 타자 있잖아요. 타자. 그 뭐라고 하죠? 키보드 이렇게 두드릴 때 독수리를 물론 치시는 분은 계속 보고 해야겠지만 어느 정도 이게 위치가 파악이 된 사람들은 그냥 내가 어떤 글을 쓰고자 하는 머리 생각만 있으면 그 손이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단계로 가기 전까지는 기본 루트를 가지고 일단은 연습을 해서 루트를 이동을 해서 하시는 인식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당연히 손맛이 중요하죠. 손맛이 없으면 아무리 화려한 연주도 틱틱거려요. 그냥 예를 들어서 이게 손맛이거든요. 별거 없어도 요 손맛, 요 손맛이 기타를 잘 치게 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테크닉을 여러분들 막 이렇게 익힌다기보다는 그냥 손맛을 좀 키우기 위해서 chromatic이라든지 그런 연습들을 꾸준히만 해주시면 충분히 어, 여러분들의 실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올렸고요. 자, 저는 일산에서 기타 레슨을 하고 있고요. 좀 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쉽게 가르칠 수 있을까 늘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기타 배우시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항상 오시고요. 어, 좀 그리고 유료 강좌도 있어요. 멀리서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 밴드, 저 제가 그 댓글에다가 유튜브 댓글에다가 올려놓을게요. 그 거기 들어오셔갖고 하시면 되고요. 이번 구월 달에 또 이제 바로 시작하니까 비용은 얼마 안 해요. 정말 싸요. 네. 그래서 이제 월 육만 원이면 진짜 싼 거잖아요. <laughs> 아마 인터넷 최저가 <clears throat> 레슨. 자, 그래서 이제 그 레슨을 좀 받으시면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어, 제 밴드로 와서 좀 이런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좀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안 되셨다면 네, 좋아요 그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이 호응을 해 주셔야 제가 좀 더 연구를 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